안녕하세요, 마크최입니다. 오늘 주제는 사랑은 밀당입니다. 밀당하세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밀당일까요? 저는 밀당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밀당을 하는 사람은 이미 사랑에 패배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연애 유튜브들 사랑에 대해서 다루시는 분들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의 가치를 높이는 말을 해라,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행동해라, 이렇게 질투심을 유발해라, 이런 많은 것들을 나열하고 있지만 저는 진짜 승자는 밀당 없이 사랑을 하는 사람이 승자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또 가장 기억에 남는 여러분들이 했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적어도 이 질문들을 여러분들에게 할 때 계산 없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줬거나, 아니면 나도 철이 없을 수도 있고 많이 다퉜지만 그 사람을 사랑했던 순간들이 가장 아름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그게 아름다웠던 것과 밀당을 하지 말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봐봐요. 여러분들이 밀당을 하지 않아서 행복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나란 사람을 보여주고 상대방을 보여줄 때 이런 것들을 맞춰가는 것들을 잘 못했기 때문에 헤어진 거고 힘들었던 거지, 여러분들이 계산을 안 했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았던 사랑을 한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보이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느낄까? 내가 이렇게 할 때 상대방은 나를 더 많이 사랑해 줄까? 내가 이렇게 하면 집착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를 고민한다면 이 사람을 만날 때 내 스스로의 자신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모습들도 나의 자신이고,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 상대방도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상대방의 이런 모습을 보는 과정 속에서 서로 맞춰가면서 결혼을 할지 말지, 미래를 꿈꿀지, 연애를 더 오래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밀당을 하면 어떻게 돼요? 우선은 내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은 나를 맞춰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나도 상대방이 그렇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반쪽짜리를 사랑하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밀당을 하기 전에 있는 모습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도 계산하지 말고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줘. 그래서 잘 맞으면 행복한 연애, 오래 연애하면 되는 거고, 그것이 맞지 않으면 서로 맞춰가려고 노력하고 그게 안 되면 헤어지는 게 맞는 것이지, 계산을 하고 내가 아닌 모습들을 보여주고 상대방도 아닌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관계가 유지된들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은 밀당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